혹시라도 중요한 대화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도대체 내가 왜 그 말도 안 되는 요구에 고개를 끄덕였지? 라며 뒤늦은 후회와 자책에 빠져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런 적이 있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에게 정신적인 주도권을 완전히 강탈당하고 당신의 소중한 의지를 도둑맞았으며 상대의 교묘한 심리 게임에 철저히 농락당한 셈이니까요. 더욱 끔찍한 진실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자처하며 인생의 주인공 자리를 너무나도 쉽게 내어주곤 한다는 거죠. 왜 이런 비극이 반복되는 걸까요? 그것은 당신이 어릴 때부터 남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도록 훈련받았고 갈등을 피하는 것이 미덕이라 프로그램되었으며 강인한 의지보다는 호감을 사는 것이 더 가치 있다고 세뇌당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의 그런 나약하고 축 늘어진 정신 상태를 완전히 불태워버리고 그 어떤 조종자도 감히 넘볼 수 없는 단단한 철갑을 두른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파격적인 여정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당신을 휘두르는 것은 너무나도 쉬운 일이라서 때로는 가해자가 미안함보다 민망함을 느낄 정도로 당신의 심리적 방어벽은 형편없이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당신이 무의식 중에 그것을 허용하고 있기 때문이며, 이는 당신에게 제대로 된 심리적 방어 기술을 가르쳐준 스승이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래서 당신은 지금 감정적으로 소진되어 비명을 지르고 있으면서도 남들에게 휘둘리는 상황이 괴로워 견딜 수 없으면서도 입으로는 난 정말 괜찮아 라는 거짓말을 반복하며 스스로를 파괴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굴레는 당신이 감정적 자원을 타인에게 무분별하게 퍼주는 행위를 멈추지 않는 한 절대로 끝나지 않을 것이기에 우리는 오늘 타인이 당신을 샌드백처럼 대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네 가지 이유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원인은 당신이 거절이라는 단어의 힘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이며, 두 번째는 근거 없는 친절을 굴복과 혼동하여 조종자들에게 당신의 에너지를 공짜 와이파이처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 당신에게는 고대 스토아 철학자들이 그토록 강조했던 내면의 요새, 즉 외부의 비난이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정신적 기둥이 부재하며, 마지막으로는 평화라는 가짜 안식에 눈이 멀어 있습니다. 당신이 보내는 보이지 않는 신호들을 먼저 점검해 봅시다. 우리는 입을 닫고 침묵하는 순간조차도 상대방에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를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에 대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끊임없이 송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무례한 농담에 던지는 어색한 웃음이나 선을 넘는 요구에 반응하는 지연된 속도, 그리고 하하, 난 정말 아무렇지도 않아 라고 말하는 떨리는 음성이 조종자들에게는 당신을 정복해도 좋다는 승인 신호가 되거든요. 조종하는 이들이 모두 치밀하고 악랄한 지략가인 것은 아니며 때로는 그저 감정적으로 게으른 사람들이 자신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가장 저항이 적고 다루기 쉬운 먹잇감을 본능적으로 찾아내는 것일 뿐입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당신의 우유부단함과 자신감 부족을 마치 젖은 양말에서 풍기는 퀴퀴한 냄새처럼 아주 예민하게 포착해내며 당신이 기준을 세우는데 주저하는 순간 당신을 기준이 아예 없는 사람으로 규정합니다. 만약 이 말이 당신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아프게 느껴진다면 오히려 다행입니다. 그 통증이야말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당신의 자아와 생존 본능이 깨어나고 있다는 아주 건강하고도 강력한 첫 번째 신호탄이 될 테니까요. 길고양이가 마치 자기 집 안방인 양 당당하게 들어와 주인 노릇을 하는 것을 본 적 있으신가요? 조종자들은 자신의 마음의 문과 경계선을 활짝 열어두고 아무나 환영하는 사람들을 딱 그 길고양이처럼 대하며 노크조차 안 합니다. 그들은 예고 없이 들어와 당신의 소중한 감정적 공간을 엉망으로 더럽혀 놓은 뒤 이렇게 배려해줘서 정말 고마워, 루저라고 비웃으며 당신이 정성껏 쌓아온 자존감을 발로 짓밟고 유유히 떠나버릴 것입니다. 이것이 농담처럼 들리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독성이 강한 직장 상사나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먹는 친구, 심지어 혈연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을 옥죄는 일부 가족들이 실제로 매일같이 당신의 삶에서 이런 무례한 행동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신뢰를 주는 순간 그것을 약점으로 잡아 죄책감을 유발하고 있지도 않은 비상사태를 꾸며내어 당신을 부려먹으며 우리가 남이야? 라는 식의 가스라이팅으로 당신의 정체성을 깎아내립니다. 이제 우리는 로마의 위대한 황제이자 스토아 철학의 정수를 보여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지혜를 빌려와야 합니다. 그는 당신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오직 당신의 마음만을 다스릴 수 있다고 역설했죠. 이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고 실천하는 순간 당신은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무적의 힘을 얻게 될 것이지만 슬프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외부의 상황을 통제하려는 헛된 수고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고 누구의 기분도 상하게 하지 않으려 애쓰며 동의와 인정을 갈구하는 태도는 당신을 예측 가능하고 다루기 쉬운 약자로 만들 뿐이며 결국 타인의 꼭두각시로 전락하게 만듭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감정적 기복이 전적으로 자신들의 말 한마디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아채는 즉시 당신은 그들에게 목줄을 잡히게 되는 것이며 그 목줄에 리본까지 달아 예쁘게 넘겨준 꼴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당신이 지금 끊임없이 누군가에게 휘둘리고 있다면 비록 냉혹하게 들리겠지만 위로가 될 만한 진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세상에 악당이 너무 많아서가 아니라 당신의 인생 운전대를 맡겼기 때문이죠. 운전면허조차 없는 무책임한 타인들에게 당신의 삶을 통째로 넘겨주고는 그들이 사고를 내어 당신의 마음이 만신창이가 되었을 때 왜 울기만 하는 것입니까? 당신은 피해자가 아니라 그저 주도권을 뺏긴 겁니다. 하지만 그런 비참한 생활도 오늘로 완전히 끝입니다.
당신이 자기 객관화를 시작하고 이 지저분한 심리게임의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게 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체스판의 졸이 아니라 판 전체를 지배하는 주인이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조종자들을 단숨에 제압할 수 있는 차가운 이성의 갑옷과 상대의 무례한 공격을 우아하게 받아치는 날카로운 언어적 반격의 기술을 하나씩 연마하여 당신의 내면을 무장시켜야 할 시간입니다. 우선 조종하는 사람들이 흔히 사용하는 달콤한 위장술과 그 속에 감춰진 비수를 알아차리는 연습부터 시작해봅시다. 그들은 절대로 "자, 이제부터 널 이용할 거야" 라는 경고문을 들고 나타나지 않으며 가짜 걱정이죠. 그들이 전매 특허처럼 내뱉는 첫 번째 표현은 바로 "평소에 당신답지 않게 왜 이리 예민해요? 정말 실망이네요." 입니다. 이 문장의 진짜 속뜻은 당신에게 수치심을 주어 경계선을 무너뜨리려는 겁니다. 그럴 때는 상대의 눈을 흔들림 없이 응시하며 내 경계선을 지키는 것이 당신 눈에는 실망스럽게 보인다면 앞으로도 계속 실망하시는 편이 서로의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네요. 라고 차갑게 응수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함정은 내가 예전에 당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는지 잊었나요? 라며 과거의 작은 호의를 빌미로 현재의 부당한 요구를 정당화하려 드는 감정적 부채의식을 자극하는 비열한 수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과거의 도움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그것이 지금 당신의 무리한 요구를 무조건 수용해야 한다는 노예 계약서가 될 수는 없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선을 긋는 것이죠. 그들이 당신 요즘 정말 많이 변했어. 예전에 착했던 모습은 어디 갔니? 라고 공격해온다면 그것은 당신을 더 이상 통제할 수 없게 된 조종자의 단명하는 비명일 뿐이니 미소를 지으며 네, 맞아요. 라고 대답하세요. 인간의 성장은 당신을 마음대로 휘두르며 이득을 챙겼던 사람들에게는 아주 큰 불안 요소가 될 수밖에 없으며 당신이 자신을 최우선으로 두기 시작할 때 그들은 당신을 이기적이라고 비난하며 다시 굴복시키려 들 겁니다. 그럴 때 당신은 나를 먼저 돌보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감정적인 위생관리이며 타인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내가 평생 오물투성이인 상태로 남아있을 이유는 전혀 없다고 명확하게 선포하며 대응해야 합니다. 이제 스토아 철학의 핵심인 내면의 요새를 본격적으로 구축할 차례인데, 이것은 당신의 감정적 평온함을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완벽하게 격리시키는 정신적인 방공호를 건설하는 과정과 흡사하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우렐리우스 황제의 조언처럼 당신이 타인의 인정이나 비난에 접근 권한을 부여하지 않는 한 그 어떤 독설이나 교묘한 조종술도 당신의 평화로운 내면 세계를 단 1mm도 침범하거나 훼손할 수 없게 됩니다. 이 요새를 완벽하게 유지하려면 우선 당신의 결정에 대해 타인에게 구구절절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려는 노력을 멈춰야 하며 아니요 라는 말 한마디만으로도 충분한 의사표현이 된다는 사실을 뼛속 깊이 새겨야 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를 실망시켰을 때 찾아오는 묘한 긴장감과 불편함을 견디지 못해 결국 상대의 요구를 들어주며 자신을 파괴하지만, 당신은 만인의 위로자가 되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난 고귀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마땅히 존중받아야 할 한 인격체로서 존재하며, 당신이 확고한 기준을 세웠을 때 주변 사람들이 느끼는 불편함은 그들이 당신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거쳐야 할 성장통일 뿐입니다. 솔직히 말해 조종자들은 생각이 너무 많고 배려심이 깊은 사람들을 가장 선호하는데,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새벽까지 자신의 행동을 복기하며 죄책감의 늪에 스스로 빠져들어 조종하기가 매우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들은 당신의 복잡한 감정이나 진심 어린 설명에는 단 1%의 관심도 없으며 오직 당신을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부려먹을 수 있을지만을 고민하는 지독한 현실주의자들에 불과합니다. 남들이 던져주는 부스러기 같은 가짜 애정에 만족하며 그것을 성대한 잔치라고 착각하는 비참한 자리에 앉아있기를 거부하고, 이제는 당신 스스로가 당신 인생의 주인이 되어 명령을 내리는 왕의 에너지를 회복해야 합니다. 진실은 명확합니다. 사람들은 강철 같은 정신과 확고한 신념을 가진 사람을 절대로 조종하려 들지 않으며, 오직 자기 확신이 없고 혼란에 빠져 있는 사람만을 자신들의 바이올린처럼 연주하며 즐길 뿐이니까요. 이제 게임의 이면을 보게 된 당신은 다시는 예전의 무지한 상태로 돌아갈 수 없으며, 당신의 이야기에서 진정한 영웅이 되기 위해 필요하다면 기꺼이 타인의 이야기 속에서는 악당이 될 용기를 내십시오. 이 영상으로 여러분은 조종자라는 바이러스로부터 여러분의 영혼을 보호하는 강력한 백신을 맞는 것과 같으며, 부작용으로는 여러분을 통제하지 못하게 된 주변인들의 분노가 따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분노를 당신의 성장을 증명하는 훈장으로 여기고, 오늘부터 당신이 실천할 단 하나의 확고한 경계선을 긋는 첫걸음을 저와 함께 시작합시다.